오늘은 눈이 편안한 하이센스 A9 잉크 스크린 폰을 자세히 살펴볼까요? 전자책처럼 부드러운 화면이 매력적인 이 스마트폰, 과연 어떨지 궁금하시죠? 하이센스 에이 나인은 육 점 일 인치 전자잉크 디스플레이를 탑재해서 눈의 피로를 덜어주는 스마트폰이에요. 삼백십 피피아이의 선명한 화질은 기본, 하이퍼웨이브 디스플레이 엔진으로 잔상 감소와 속도 향상까지 경험할 수 있다니 놀랍죠? 게다가 백팔십삼 그램의 가벼운 무게와 칠 점 팔 밀리미터의 얇은 두께로 휴대성도 뛰어나고 고전적인 디자인에 다양한 기능까지 갖췄답니다. 평소 눈 건강이 걱정이었다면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실제 사용자분들 후기를 들어보면 눈 건강 때문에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려다 하이센스 에이 나인 덕분에 다시 스마트폰을 사용하게 됐다는 이야기가 많아요. 전자잉크 화면이라 눈이 정말 편안하고 오래 봐도 피로감이 덜하다는 거죠. 특히 뉴스나 블로그 글 읽을 때 만족도가 높다고 해요. 일반 스마트폰처럼 눈이 시리거나 뻑뻑한 느낌이 없어서 좋다는 의견도 많고요. 물론 컬러 화면에 익숙한 분들은 처음엔 어색할 수도 있지만 눈 건강을 생각하면 충분히 감수할 만하다고 합니다. 평소 전자기기 화면을 오래 보면 눈이 피로했는데 하이센스 에이 나인을 사용해보니 확실히 눈이 편안하다는 후기도 있어요. 전자책을 읽는 듯한 느낌이라 독서에 집중도 잘 된다는 긍정적인 평가도 있네요. 흑백 화면이라 유튜브나 게임을 즐기기엔 아쉽지만 눈 건강을 생각하면 충분히 만족스럽다는 의견도 있습니다. 특히 밤에 책을 읽을 때 빛 번짐 없이 편안하게 볼 수 있다는 점, 그리고 배터리가 오래가서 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장점으로 꼽는 분들이 많았습니다.